안녕하세요, 당근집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제 오늘 아침에 택배를 받으러 갔는데 두 개가 왔더라고요. 한 개는 이제 2만원어치 올블로그 시킨 거랑 이제 그 강율님하고 교환한 게 왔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또 교환 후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. 일단 이렇게 매미 이 정도가 왔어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이게 이렇게 다 꺼내서 왔거든요. 이렇게 두 세트가 왔고요. 이도안 그리고 이도안으로 이렇게 이만큼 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퐁포카가 왔는데요. 퐁포카 이렇게 왔어요. 두 세트씩, 한 도안당 두 세트씩 이렇게 왔고요. 이제 이거 거래 감사합니다. 이거 포카 이렇게 왔고요. 한 세트. 그리고 이제 이거 수수 도무송 이렇게 한 세트. 그리고 이제 이거는 B 이렇게 한 세트 도무송 이렇게 왔고요. 또 이건 매미 한 세트. 매미 한 세트. 이제 이거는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? 작은 떡매라고 하나? 아, 이거 뭐라고 했더라? 미니 떡매인가? 아무튼 미니 떡매 이렇게 왔고요. 한 권. 이거 한 세트 더 왔었네요. 이거 이제 이거 이 정도 왔고요. 그리고 이제 아마 이거는 도무송 믹스인 것 같은데 이렇게 왔습니다. 이것도 이거는 떡매도 들어있고 도무송도 조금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강율님하고 1.5 교환 후기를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오늘은 영상이 되게 짧아요. 그래서 뭔가 허전하네요. <laughs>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. 안녕.